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이 차전 경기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이 아쉽게 패배했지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투혼을 보여줬습니다. 파울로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은 지난 이십팔 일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H조 조별 예선 가나와 이 차전을 치렀습니다. 전반까지 영 대 이로 뒤지다 후반전 십삼 분과 십육 분 조규성의 멀티골로 동점을 만들었으나 이십삼 분에 한 골을 내줘 결국 패배했습니다. 이 가운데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을 즐기는 스타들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배우 공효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실시간으로 조규성의 멀티골을 본 소감을 전했으며 그룹 하이라이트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함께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을 즐겼습니다. 경기가 끝난 직후에도 스타들의 응원과 격려가 이어졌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 멤버 제이홉은 팬 커뮤니티를 통해 우리 선수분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멋졌습니다라는 글을 남기며 따뜻한 격려와 응원을 보냈습니다. 모델 겸 방송인 이현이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계속해서 간절하게 응원하겠다고 진심 가득한 응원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스타들이 태극 전사들의 활약에 밤새 함께 울고 웃었습니다. 앞서 이날 경기에서 후반 추가 시간 한국 대표팀이 코너킥 찬스를 얻었으나 테일러는 갑작스레 경기를 종료했습니다. 테일러의 판정에 대표팀은 강하게 항의했지만 이 과정에서 벤투 감독은 레드카드를 받아 퇴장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은 오는 십이월 삼일 포르투갈과 마지막 조별리그 경기를 펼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배우 유선호가 일박 이일 시즌사 새 멤버로 합류합니다. 이십팔 일 케이비에스 투 예능 프로그램 일박 이일 측은 유선호가 새 멤버로 합류해 지난 이십오 일 촬영을 마쳤다라며 유선호가 합류한 방송분의 방송 일정은 미정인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재정비 후 새 출발한 일박 이일 시즌사는 케이비에스 투 간판 예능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다만 방송 이후 일부 멤버 교체가 있었는데요. 지난해 시월 사생활 논란을 빚은 김선호가 하차한 후 나인우가 지난 일월 새 멤버로 합류했습니다. 고정 멤버였던 아비는 지난 사월 군 입대로 하차했습니다. 막내 멤버로 합류하게 된 유선호가 연정훈, 김종민, 문세윤, 딘딘, 나인우와 만들어나갈 새로운 케미에 더욱 기대가 모아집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가나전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이 아쉽게 패배했지만 마지막까지 투혼을 보여준 우리 태극전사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멋있었습니다. 다음 경기도 최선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 유선호 씨가 일박 이일 시즌사 새 멤버로 합류 소식을 전했습니다. 멤버들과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크네요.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